운명인가 시실리안 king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lia, mia familia. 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lia, mia familia. 네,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? 아, 네, 감사합니다. 즐겁게 봐주셔서 저희도 즐겁게 공연을 했던 것 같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아, 네, 그러면 이어서 저희 미오 프라텔로를 즐겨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 혹시 공연을 처음 보신 분들도 어색해하지 마시고 이 양쪽에 계신 두 분이 가사를 혹은 동작을 해야 될 부분들을 이렇게 알려드릴 테니까 같이 부르고 동작하면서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맞아요. 네. 그럼요. 아, 뭐라고 동작은 동작되기 위해서 하는 건가요?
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동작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중간중간 빠르게 그 앞에 직전에 알려드리면 바로 따라하실 수 있으니까.
네. 예. 그러니까 직진으로 가신다는 말씀이시죠?
네?
아니에요.
네. 아, 못 들었어, 못 들었어. 네. 군만두 노래 혹시 기억 나시죠?
나시죠?
네네. 군만두 노래와 네, 미오 프라텔로 바로 이어가지고 연속으로 갈 테니까 신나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.
네, 맞습니다.
아셨죠? 네, 그럼 네.
맞습니다.
<laughs> 그럼 바로 가볼까요?
갈게요.
1, 2, 1, 2, 3, 4. 군만두 콜롬비아 댄서 다시 왔다. Very very delicious. 냠냠냠냠 군만두. 아, 네, 좋습니다.
좋습니다.
자, 이제 다 같이 율동 시간입니다.
율동 있어요, 율동. 맞게. 예.
손.
5, 6, 7, 8.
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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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 자, 흔들어요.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다 같이 힐. 아, 네, 좋습니다. 자, 한 번 더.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카지노 킹. 네, 자, 다 같이 신나게 신나게 즐겨보는 시간. 일어나실 시간이 없으니까 어깨만 흔들어볼까요?
중앙 위에 축복된
뭔가
이 위에 살아가는 천사 mio Dio, mamma mia, mio fratello, 내가 주는 사랑 이 세상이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.
자,
너를 다시 만나면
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. Mio fratello 그렇게 불러주시지 나의 형제. 나는 다를 수 없는 걸.
Mio fratello, mio fratello, mio
아, 네. 매미의 계절이 다가오고 있죠. 네, 그래서 미리 기상청처럼 알려드렸습니다. 그죠? 맞죠, 맞죠. <laughs> 네. 다 같이 로 해볼까요?
네.
그렇죠. 다 같이 로. 로. 로 음 어떻게 되세요?
저요?
네.
라! 이겁니다.
자, 음 어떻게 되세요? 저는 로 이거거든요. 마음에 드시는 세 가지 음 중에
괜찮아요.
하나 선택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자, 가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로. 감사합니다. 아, 네. 지금 보니까 여러분들이 그 손에 휴대폰 및 카메라를 들고 계셔서 같이 못 즐기신 것 같아서 네, 지금 즐기는 시간에는 카메라를 다 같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